안녕하십니까. 지게차 정보를 드리는 김 대표입니다. 또 오랜만에 정보를 드리려고 촬영합니다. 오늘은 경동택배에서 약 오십 대 지게차가 나와가지고 김 대표가 또 파트너와 또 매입을 해가지고 촬영합니다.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구독, 좋아요. 지금 오천 명에서 헤매고 있습니다. 만 명까지 달려갈 테니까 좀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. 오늘 소개할 지게차는요, 경동택배 지게차입니다. 행대로 다 서 있습니다. 이 매장에 약 오십 대가 있어요. 근데 이 지게차는요, 전체적으로 지금 이천십오 년식이에요. 타이어도 괜찮고, 타이, 이 지게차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두산 지게차 딜러 하청업체에서 다 관리했던, 예, 지게차, 유지 보수를 잘 했던 지게차예요. 그렇기 때문에 엔진 미션은 하자 없습니다. 제가 김 대표가 엔진 미션 있는 거에 대해서는 다 또 반품 처리해 드립니다. 관리가 잘 된 지게차예요. 이게 타이어도 보면은 다 그렇지 않지만 뭐 미쉐린, 뭐 넥센 타이어, 뭐 홀맥스 다 있습니다. 얘는 상태가 안 좋아 미쉐린 건데요. 다 좋을 수는 없어요. 이번에 경동에서 리튬 지게차로 이렇게 바꾸는 시기해 가지고 이렇게 있습니다. 농기계에서 하실 분들도 가성비가 좋은 지게차입니다. 다 지금 영업용 번호판으로 다 써 있지만 가성비가 좋고 충분히 팔 수 있는 지게차예요. 그리고 이게 이 톤 삼 단 마스터입니다. 근데 이 톤하고 이 점 오 톤하고 이 차이점은요, 뒤에 오물이 무게예요. 오물이 무게 차이기 때문에 사용하신 데는 아무 지장이 없어요. 이 톤하고 이 점 오 톤하고는 중고차 값이 상당히 차이가 많이 납니다. 왜 많이 나냐? 이 톤 같은 경우에는 사용하는 데가 희소성이 없다 그래요. 그래도 지금 사용하는 데는 아주 괜찮아요, 가치가. 그렇기 때문에 큰 지장이 없어요. 보시면은 경동택배, 합동택배, 경동 렌트카 이렇게 지금 그래서 운행한 지게차입니다. 얘도 타이어도 상당히 이 정도에도 얘가 미쉐린이기 때문에요, 한국 타이어 새 것만큼 씁니다. 마일리지가요. 이게 한 줄, 한 줄에 약 열다섯 대씩이에요. 합이 오십 대. 예, 선착순, 선착순 팔아요. 와서 골라가는 거예요. 타이어 좋은 거, 안 좋은 거 있는데 먼저 오신 분들이 골라가는 겁니다. 이렇게 보면 다 삼 단 마스터예요. 근데 아쉽게도 자동발은 없죠. 근데 조그만 차들은요, 자동발이 없어도 사용하는 데는 크게 지장이 없습니다. 이렇게 종대로 보여줍니다. 종대로 지금 싹 정리해 놨어요, 우리 파트너들이. 이렇게. 지게차 장소는 김포입니다. 김포. 김포에 있습니다. 김포 아이씨에서 이십 분.
선착순, 바로 선착순요. 타이어 보세요. 얘는 타이어가, 타이어가 좋아요. 거의 새 차 수준이에요. 그런데 이 차는 또 타이어가 안 좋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빨리 오신 분이 좋은 차를 가져갈 수 있겠죠. 골라서. 차가 많이 있으니까요. 또 이쪽 차도 괜찮아요. 타이어는 이 정도만 해도 뭐 한 일 년을 씁니다. 그 대신 타이어비 나가니까. 아이고, 얘는 타이어가 정말 안 좋네요. 쇠가 보여요. 쇠가 보여 그래요. 자, 얘 같은 경우는 타이어를 조금 바꿔야 되겠죠. 덧발이 하나도 없어요. 다 원발로 썼던 거예요. 그리고 매 시간마다 유압의 오일, 엔진오일, 미션을 다 바꿨던, 관리했던 지게차입니다. 얘도 미쉐린이에요. 전체적으로 미쉐린 타이어가 많습니다. 경동은 마일리지가 좋기 때문에요. 열다섯 대, 또 열다섯 대, 스무 대요. 예, 지금은요 또 위에서 한번 찍어보겠습니다. 위에 또 천장에 다 넘버가 있어요. 백사십사, 이백이십칠, 백십팔. 정리 정돈이 잘 되어 있습니다. 보면 지금 위에서 찍는 겁니다. 위에서. 필요하신 분들 연락 주세요. 우리 중고업자분들 연락 주시고 상당히 가성비 좋습니다. 와서 그냥 골라가시면 돼요. 골라가십시오. 예, 경동 택배에서 나오는 지게차 이천십오 년식 이 톤 삼 단 마스터, 자동바 캐빈 없습니다. 가성비 좋습니다. 상단에 전화번호 있으니까 연락 주세요. 이제 전면에서 한번 찍어보세요. 전면, 전면에서 위로 한번 찍어보겠습니다. 택배하면 경동택배입니다. 경동택배, 합동택배, 경동 렌트카까지 하는 회사입니다. 최고 번호가 긴 게 지금 칠백칠십오 번이에요. 그만큼 칠백칠십오 대 있다는 거예요. 경동택배 차가 지금 리튬 배터리로 지금 바꾼 추세입니다. 필요하신 분들 연락주세요. 예. 김 대표가 화끈하게 드리겠습니다. 현재 이 지게차는 위치는 김포에 있습니다. 김포. 지금까지 김 대표는 두산지게차 이 톤 이천십오 년식 삼 단 마스터 오십 대 파견 세일합니다. 연락 주십시오.